서른한 살 갑신년에 유부남과의 깊은 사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유부남의 부인이 많은 돈을 줄 테니까 헤어지라고 요구를 했대요. 연과 일에서 갑기합을 하는데 중간에 병화가 끼어 있어서 기토는 갑목이 제공하는 병화랑 밀착이 되면서 갑목이 강한 사랑을 느끼죠. 만약에 갑목과 병화의 위치를 바꾸면 어떨까요? 병화가 갑기합 밖에 있어서 십신으로는 동일하게 관인상생이지만 기토가 느끼는 갑목의 애정 강도는 훨씬 떨어져요. 이게 십신의 관인상생과 협자의 차이예요. 특히 년지와 일지에서 축 인으로 암합을 하니까 몰래 하는 사랑이면서도 굉장히 강한 끌림이죠. 이상한 점은 월지 자수가 협자로 끼어서 일지 축토가 강제적으로 취하니까 본처가 돈을 줄 테니 헤어지라고 요구를 하는 거예요. 보통은 유부남과 만나는 게 알려지면 망신을 당하고 부인한테 소송이 걸리는데 이 여자는 돈까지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사주 원국 구조대로 돈을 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협자 자수를 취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바로 협자의 독특한 작용이에요.